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 하루도 잘 보내셨나요? 저는 오늘 어제 예고해드린 대로 여름에 예약을 해뒀던 병원에 다녀왔습니다. 서울에 있는 대학병원에 다녀왔습니다. <laughs> 예, 서울에 있는 대학병원, 혜화역에 있는, 예, 다녀왔습니다. 되게 뭐라고 해야 될까? 아무 생각을 안 하고 갔었어요. 예. 그냥 별 생각 없이 가서 때가 됐으니까 가봐야지. 그러고 갔다 왔습니다. 예. 정말 오랜만에 지하철을 타본 것 같아요. 몇 년 만에. <laughs> 몇 년 만에 지하철을 타서 낯설지만 익숙한 지하철을 타고 갔다 왔습니다. 제가 없어도 세상은 참 잘 돌아가는구나 싶더라고요. 하긴 뭐, 나 하나 없다고. 나의 세상은 없지만 이 세상은 잘 돌아가고 있구나 싶더라고요. 지하철을 타는데 노약자석에 앉아서 갔습니다. 당당하게. <laughs> 나는 노약자니까 당당하게 노약자석에 앉아서, 예, 타고 갔다 왔습니다. 제가 갔던 병원 후기를 보면 되게 원래 보는 예약해놓은 시간보다 delay가 엄청 오래된다고 들었거든요. 그래서 꽤나 오래 delay가 되겠구나라고 생각을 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1시간 정도 delay가 됐습니다. 생각했던 것보다는 짧게, 예, 기다렸다가 진료를 보게 된 거죠.
무슨 말을 들을까? 가서 이제 진료를 보게 됐는데, 여기는 먼저 문진표 같은 거를, 그러니까 상태 같은 거를 작성하게 주더라고요. 이런 거는 보통 제가 정신과 갔을 때 그 정신과에서는 주거든요. 처음에 가면은 종이 같은 거 줘요. 그게 아마 생각이 갑자기 안 나요. 그게 다음에 생각나면 다시 말하겠습니다. <laughs> 정신과 심리학자 누구죠? 심리학자! <laughs> 아, 나 공부했는데 기억이 안 나요. 너무 예전에 공부해서. 아론 백인가? 아, 맞는 것 같은데. 아무튼 아론 백 맞나? 뭐 아무튼 심리학자인가 아무튼 누가 그 우울 척도를 해서 그거를 만들어서 그 설문지가 있어요. 그래서 우울에 대해서 그 체크를 하고 그거를 하거든요. 근데 이 제가 갔던 이 서울에 있는 대학병원은 신경외과임에도 불구하고 그런 식으로 통증에 대한 점수 같은 거를 이렇게 체크하게 해서 보더라고요. 다른 병원에서는 그렇게 안 하는데 여기는 특이하게 그렇게 하더라고요. 예, 아무튼 그래서 솔직하게 이제 저의 증상을 체크해서 이제 가서 봤죠. 근데 그 의사 선생님이 하시는 말씀은 뭐라고 해야 될까? 디스크가 나온 건 맞죠. 디스크가 나온 건 맞는데 아프면은, 정말 아프면은 일단은 뭐 발 같은 거, 발 한번 들어보세요, 뭐 이런 거 체크하고, 정말 아프면 수술해 줄 수 있다. 수술해 줄 수 있는데 내시경으로 수술해 줄 수 있는데 수술을 한다고 해도 허리에 통증은 있을 거다. 제가 허리에 통증이 지금 있거든요. 똑같다는 거죠, 결국엔. 허리 통증은 남는다. 그리고 상태에 따라서 튀어나온 디스크를 아예 다 빼버릴 수도 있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. 결국 디스크를 뺀다는 거는 결국 그 디스크를 빼고 그거를 철심을 박아야 된다는 얘기거든요. 유압술을 해야 된다는 소린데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아픈 건 알겠는데 운동하면서 버텨라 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근데 이게 제가 입원했던 그 병원과 일맥상통하거든요. 거기서도 철심 박는 얘기도 나왔고, 그리고 제 주치 선생님도 되게 제가 수술을 하게 되면 디스크를 두 군데를 건드려야 되고 쉽지 않은 수술이다 라고 얘기를 하셨어요. 제가 수술 상담을 받으러 총 지금 병원을 4군데를 갔다 왔는데, 한 군데는 수술을 하라고 얘기했고 나머지 3군데는 다 수술에 대해서 회의적으로 얘기를 했어요. 메이저 병원 2군데에서 지금 하지 말라는 쪽으로 얘기를 했고, 저희 옆 동네에 있는 대학병원에서도 수술을 거부했고, 다른 유능한 의사를 찾아서 상담을 <laughs> 받아보라고 아예 거부를 하셨고, 그분은 오직 저희 동네의 척추 전문 병원만이 수술을 하라고 권유를 했습니다. 예. 결국에는 저는 지금 상태를 유지하면서, 지금 패턴을 유지하면서 허리가 좋아지기만을 기다리는 방법밖에 없는 것 같아요. 그나마 다행이라고 생각되는 부분은 어쨌든 제가 크게 방사통이 심하지 않고, 물론 다리 저림은, 발바닥 저림은 간헐적으로 있고, 그렇지만 대소변을 못 보는 것도 아니고 다리에 힘 떨어지는 것도 아니고 허리에 통증이 있지만은 여름에 비해서는 통증이 줄어들었으니까 희망적이라고 해야 되나? 예, 그렇게 긍정적으로 생각하려고요. 근데 이제 과연 제가 언제까지 버틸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어요. 누워있는데 사실 목도 너무 아프고 턱도 아프고 <laughs> 아픈 곳이 되게 많거든요, 지금. 문제가 자꾸 하나둘 생기니까.
요즘에는 하도 많이 누워있다 보니까 턱도 좀 아프고 제가 눈도 살짝 조금씩 좀 안 좋아지고 있거든요. 눈이 약간 번짐이 생기고 약간 복시라고 해야 되나? 두 개로 보이는 듯한 그 잔상이 남거든요. 나이 먹어서 그런가? 아무튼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자꾸 생기는데 어쨌든 제일 핵심은 허리고 그래서 어쨌든 그렇게 진료를 보고 왔습니다. 수술은 안 하겠다고 다짐을 하고, 그러니까 수술은 안 할 생각을 하고 가긴 했는데 막상 의사분 입에서 수술 안 된다고 판정을 받으니까 <laughs> 기분이 그렇다고 마냥 좋지는 않네요. 예. 되게 이상 야리꾸리한 느낌? 그리고 이 병원에 되게 유명한 재활의학과 교수님이 계세요. 그래서 온 김에 제가 이분도 예약을 해놨거든요. 2년 뒤로? 3년 뒤인가? 2024년 아마 예약일 거예요. <laughs> 그냥 예약해 봤거든요. 예, 2024년일 거예요. 제가 아마 2024년 1월인가? 그래서 아주 유명하신 분이니까 그분이나 한번 계시나 한번 보고 싶어가지고 갔는데 안 계시더라고요. 예. 그 TV 화면에 그분 유튜브 <laughs> 방송을 아예 켜놓더라고요. 예. 그래서 그것만 조금 보다가 왔습니다. 그래서 결론은 정신과만 다녀야 된다. <laughs> 다니던 정신과나 가고 더 이상 허리 디스크로 병원 응급으로 어떤 일이 일어나지 않는 이상은 다니지 않을 것 같아요. 이제 저와의 싸움이 시작됐습니다. 그간 혼자만의 싸움을 이어갔었는데 더 힘든 싸움이 시작되겠네요. 아무쪼록 갔다 왔습니다. 예. 그리고 오늘 보니까 구독자가 한 명 더 늘어서 58명이 됐습니다.
최고치의 구독자 수를 경신한 아주 행복한 날이 되네요. <laughs> 아무튼 누군지 모르지만 감사합니다. 해드릴 건 없고 감사하다는 말씀이나 드려야죠. 아무쪼록 그래서 오늘은 일찍 하루를 마무리했어요. 지금 7시인데 몸이 좀 힘들어요. 예, 그래서 계단도 막 좀 걷고 하다 보니까 좀 힘들긴 하네요. 몸이 힘들어하네요. 약은 근데 조금 늦게 먹으려고요. 예, 그래서 아무튼 밤 되니까 근데 춥더라고요. 예, 제가 아침에 나가긴 했는데 아침에는 그래도 괜찮은데 아침 공기랑 밤 공기랑 좀 다르더라고요. 밤 되니까 좀 많이 추워졌더라고요. 예. 이제 본격적인 추위가 온다고 하니까 다들 옷 따뜻하게 입으시고 감기 조심하시고 코로나 조심하시고 예. 아무쪼록 아프지 마세요. 예. 저는 아프지만 아프지 마시고 건강할 때 항상 건강을 챙기셨으면 좋겠습니다. 예. 그게 쉽지는 않지만 건강할 때 건강을 누립시다. <laughs> 아무튼 오늘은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. 언제나 들어주셔서 감사하단 말씀 드리고요. 예. 이불 꼭 꼭 덮고 예. 잘 하루를 마무리하십시오. 그럼 이만 녹음 끝!